소핑소입니다. 사실 저는 170만 푸드 크리에이터예요. 진짜예요. 여기 골드 버튼도 있어요. 두 개 있어요. <laughs> 왜 이게 두 개 있지? 이거 아무도 안 보여줬는데. 큰 채널을 운영하다 보면은 공구 제안이 많이 들어오는데 채널 컨셉이랑 안 맞아갖고 한 번도 소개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비밀 채널 하나 만들었으니까 제가 직접 사용해본 정말 괜찮은 제품들 정말 괜찮은 가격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핑소 발견하신 분들은 빨리 구독 누르시고요. 한번 써봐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주방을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아이템 소핑소. 첫 번째는 키친타월 걸이입니다. 제가 푸드 컨텐츠 찍을 때 키친타월 정말 많이 쓰거든요. 이렇게 쏙 끼우면 끝입니다. 이 바닥 부분이 묵직해서 쉽게 밀리지 않고요. 손잡이까지 만들어 놓은 디테일 훌륭합니다. 이 안에 드륵드륵 소리 나는 얘가 텐션 있게 잡아주기 때문에 키친타월을 아낄 수가 있어요. 이건 살짝 변형된 버전인데 여기 자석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를 후드에 딱 붙이면 주방 동선이 확 줄어들어요. 지금 아주 높은 할인율로 공구 중이니까 한번 써봐요. 두 번째 아이템은 로봇 청소기 닮은 스마트 쓰레기통입니다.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저는 주로 20리터 쓰레기 봉투를 쓰는데요. 꽉 찬 것 같아서 꺼내보면 거의 절반밖에 안 차 있어요. 너무 불편해. 이제 이거 안 쓸 거야. 얘는 용량이 30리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20리터 쓰레기 봉투를 끼우면 꽉 채워서 쓸 수 있겠죠? 아, 뚜껑에 AA 배터리 6개 넣어야 작동합니다. 한번 보세요. 오, 자동으로 닫혀요. 아, 이런 거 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발로 툭 차도 열리는 기능 정말 유용한데요. 부엌에서 몰래 간식 먹느라 양손이 묶였을 때 보세요. 발로 툭 그냥 놔둬도 알아서 닫히니까 냄새도 안 나고 너무 좋아요. 여기 사장님께 엄청 쫄라가지고 가격을 역대급으로 착하게 만들어 놨으니까 한번 써봐요. 깔끔한 주방을 위한 세 번째 아이템은 초파리 트랩입니다. 이건 유인제예요. 두 팩 들었습니다. 한참 써요. 딸기 시럽 같은 느낌 먹지 마세요. 여기에 끈끈한 끈끈이를 꽂으면 완성. 제가 다른 제품도 많이 써봤는데 초파리가 안 잡히거나 또는 유인제 냄새가 너무 심해요. 초파리보다 내가 먼저 죽겠어. 이 제품은 향이 괜찮습니다. 초파리도 잘 잡혀요. 이건 품절되기 전에 빨리 사가세요. 네 번째는 설거지 할 때마다 접시로 젠가 쌓는 분들을 위한 구원템. 평소엔 이렇게 돌돌 말아두었다가 착 깔고요. 이거 안 밀립니다. 절대 안 밀려요. 이렇게 길쭉한 애도 있고요. 라지 사이즈에는 25cm 후라이팬, 30cm도 올라가요. 스몰은 와인잔이나 텀블러 말리기 딱 좋고요. 길쭉한 롱은 컵 5개 정도. 약간 카페 감성이에요. 말린 다음에 세척은 그냥 씻으면 돼요. 이 바닥을 레고처럼 만들어서 공기 순환이 잘 되더라고요. 아주 잘 마릅니다. 컵 받침도 있고요. 공구 수량이 얼마 없어서 필요한 분들은 빨리 한번 써봐요. 다섯 번째, 바스 탈취제입니다. 요즘 엄청 핫하죠. 올해에만 400만 개 팔렸답니다. 1000만 개 팔리겠는데? 향으로 악취를 덮는 게 아니고요. 얘들이 악취 입자에 붙어서 냄새를 잡는다고 하더라고요. 냄새 잘 잡더라고. 이거는 정말 죄송한데 재입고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8월 말에 제가 정말 좋은 가격으로 맞춰올 테니까 소핑소 좋댓구 알림 설정 해두시고요. 오늘의 마지막은 자동 개폐 소스병인데요.
이거는 요리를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페이퍼 타월, 손잡이 있죠? 닭정육이, 물기 제거, 소금간. 정말 푸드 크리에이터라니까요. 이거 하면 내가 누군지 알겠지? 후추? <laughs> 자, 이렇게 오일을 두를 건데 보세요. 뚜껑이 자동으로 열려. 그 다음에 조금만. 자, 오일이 전혀 안 묻습니다. 이렇게. <laughs> 너무 깔끔해.
완벽하게 분리세척 가능합니다. 공구기간이 5일 남은 오일통이네요.
자, 이렇게 하다가 기름 튀잖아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하겠어? 이 위에서 바로 <laughs> 닦습니다. 닦은 다음에 탁 넣고 닦고. 네. 자, 완성입니다. 너무 잘 구워졌어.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보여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아, 잠깐만, 이거 먹어야 되겠다. 무쇠팬도 공구해야 되나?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영상 더보기란 가시면은 최저가 링크 들어갈 수 있으니까 빨리 한번 써봐요. 아, 그리고 소핑소에 지금 엄청난 제품들 줄 서 있습니다. 계속 소개해드릴 거니까 놓치지 마세요. <laughs> 글쎄 한 마리 잡혔어요. 보여요? 안녕!